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하느님의 구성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하느님께서는 취향 요청이 가능한 대량양도 랜덤박스를 구매를 해주셨어요. 제가 대량양도 같은 경우는 이제 취향 요청 해주시면 3배로 넣어드리고 취향 요청 안 하시고 그냥 랜덤으로 하시면 3.5배로 넣어드리거든요. 아무튼 하느님께서는 취향 요청 가능한 랜덤박스를 구매를 해주셨고 30만원치 구매를 해주셔서 제가 90만원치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토미 여우냥 B, 앵꾸님 모찌 위주, 그리고 wrapping지는 채소, 도무송, 떡메 위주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또 개별 구매도 15,500원치를 구매를 해주셨어요. 이거 수량을 제가 금액을 적으려다가 잘못 적은 건데 요거는 나중에 지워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개별 구매해주신 상품들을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개별 구매로 나나당 wrapping지를 50장 구매를 해주셨는데 제가 그냥 100장으로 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는 포장할 때, 택배 나갈 때 제가 꽃피피 포장해서 나갈 예정이고요. 요거는 개별 구매해주신 아이들이고 밑에 똑같은 상품으로 제가 100장 100장 해서 300장을 넣었거든요. 요거는 대량양도에 포함되는 wrapping지예요. wrapping지는 최소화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100장으로 3세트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개별 구매해주신 각대봉투고요. 분홍색 각대봉투를 이렇게 해가지고 5세트를 구매를 해주셨어요. 요렇게는 개별 구매 물품이었고요. 지금부터는 대량양도 랜덤박스를 소개시켜드릴게요. 토미 생일 파티 4분화 떡메고요. 요런 떡메 5건이랑 여우냥 과자나라 대떡메 5건, 토미 사과집 대떡메 5건, 토미 과일 시리즈의 오렌지 버전으로 4분화 대떡메고요. 요런 대떡메 5건이랑 나나 발바닥 떡메 5건, 여우냥 러브벤치 떡메도 5건, 뭉이 피자 떡메도 5건, 핑크 동산 5건, 토미 생일 파티 핑크색 떡메랑 그리고 토미 숲속 산책 떡메도 각각 5건씩 해서 이렇게 10건이 들어가고요. 여우냥 과자나라 떡메랑 그리고 레드전사 여우냥 떡메도 각각 5건씩 해서 10건이 들어갑니다. 여우냥 체리케이크 그리고 옐로우 전사 여우냥 떡메 각각 5건, 자모비 떡메랑 그리고 농구비 떡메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5건씩 들어가고요. 토미 오렌지 떡메랑 토미 생일 파티 하늘색 버전 떡메도 각각 5건씩 들어갑니다. 자동차 B 떡메랑 그리고 핫케이크 B 떡메도 이렇게 5건씩 들어가고요. 떡메랑 도무송 위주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런 식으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모찌 타코야키 떡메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5건이 들어갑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량양도 같은 경우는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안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모찌 와플 떡메 5건. 지금 뭔가 화질이 마음에 안 드는데 조명을 바꿔봤어요. 이게 조금 더 나은 것 같네요. 그리고 모찌 달빛 떡메 5건까지 해서 떡메는 총 요렇게 들어가고요. 토미 숲속 산책 인스 5세트, 과일나라 토미 인스도 5세트, 디저트냥 인스 5세트, 앵꾸님 도안의 신상 인스고요. 동물 친구들 인스입니다. 이것도 5세트랑 그리고 인스는 마지막으로 여우냥 과자나라 5세트에서 인스는 이렇게 들어가고요. 지금 도무송들도 엄청 많이 남았어요. 모찌 화분 모찌 화분 도무송 10세트랑 도무송들은 다 10세트씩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모찌 블루 원피스, 모찌 크레용, 블루 원피스가 뒤에 또 있었네요. 도무송들은 다 10세트씩 맞췄어요. 요거는 신상인 B 도무송이고요. 바나나 체크리스트 B예요. <laughs> 밑에 하나씩 계속 끼어있네요. 제가 쌓아놓고 있어가지고. 요거는 다 앵꼬님 도안이죠. 앵꼬님 도안의 도무송들도 10세트씩 준비를 해보았고요. 제 자케인 나나당 도무송도 10세트가 들어가고 뭉이 치킨이랑 그리고 삐돌이 도무송도 각각 10세트씩 들어갑니다. 플리토미 10세트, 토미 버섯 10세트, 토미 키위 10세트랑 토미 곰인형 10세트, 토미 딸기 케이크도 10세트, 옐로우 전사 여우냥 10세트, 블루 전사 여우냥도 10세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우냥 레인저 오충사 버전도 마찬가지로 10세트가 들어갑니다. 가사파티 여우냥도 10세트, 그리고 파르페 여우냥도 각각 10세트가 들어가고요. 요번에 신상인 도무송들이죠. 삐폴로랑 삐레밥이랑 그리고 삐까치 도무송도 각각 10세트씩 들어가요. 삐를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제 보유 중인 삐는 거의 다 넣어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따뿔삐, 가위삐 요것도 마찬가지로 신상인 삐 도무송들이고요. 요것도 각각 10세트씩 들어갑니다. 농구삐 10세트랑 지금 보시면 도무송이랑 인스들이 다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분께서는 제가 랜덤 박스를 오픈하자마자 주문을 해주셔가지고 재고가 있어서 이렇게 개별 포장되어 있는 상품들로 준비를 한 거고, 나중에 재오픈할 때는 아마도 개별 포장이 안 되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100장씩 해서 딱 100장씩 해서 뭉텅이로 포장되어 있을 확률이 높아요. 그때 또 제가 공지를 해드릴 건데 무튼 달라질 수도 있는 점 꼭 유의하시고 봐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각대 봉투 세트입니다. 이게 총 30장이 들어가 있고 핑크 색깔도 구매하셔가지고 요것도 같이 램박 금액에 포함시켜서 준비를 했어요. 이게 30장이라서 OPP가 <laughs> 맞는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요. 랜덤 박스는 덤이 지급되지 않고요. 개별 구매만 만원당 5,000원치에서 덤을 지급해드리고 있는데 하느님께서는 개별 구매로 15,500원치 주문을 해주셔서 제가 한 7, 8,000원 정도 덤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래도 다른 것도 이렇게 양도도 높은 금액으로 구매를 해주셨기 때문에 덤을 조금 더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러면 개별 구매에 관한 덤을 소개시켜드릴게요. 랜덤 박스에는 덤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런 거랑 그리고 좀 다양하게 써보시라고 주문 안 해주신, 요청 안 해주신 캐릭터로 해서 준비를 해보았어요.
요거랑 그리고 메시, 요거는 까미, 벨라, 꼬시래기 요런 거.
그리고 몽고까지 해서 이렇게 개별 구매에 관한 덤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켜고 포장을 하는 것 같은데 원래는 수동 포장을 하기 때문에 영상 켜고 하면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대량 양도는 봉투로 포장해드리기 때문에 영상을 켜서 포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영상에서 같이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포장하는 걸 찍었는데 오랜만에 <laughs> 영상에서 포장해서 그런지 좀 제가 멀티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뭔가 테트리스가 많이 망했어요. 제가 <laughs> 이거는 나갈 때 다시 깔끔하게 테트리스로 정리를 해가지고 나가도록 하고 오늘 포장은 <laughs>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하영님의 구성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하영님께서는 제가 이벤트로 진행한 3배에서 4배 대량 양도를 취향 요청해주셔가지고 10만원치 구매를 해주셨어요. 취향 요청 시는 제가 3배로 넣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30만원치를 한번 구성을 해보았고요. 그러면 물품들을 하나씩 한번 소개시켜드릴 건데 일단 wrapping지를 먼저 깔고 온 상태입니다. 여우냥 wrapping지랑 그리고 토미 숲속 산책 wrapping지에서 wrapping지는 각 100장씩 해서 두 세트를 준비를 해보았고요. 지금부터는 떡메모지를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거는 이번에 신상인 토미 영수증 떡메모지인데 엄청 러블리하고 예쁩니다. 이런 떡메모지 3세트랑 그리고 토미 하늘 생일 파티 떡메모지랑 그리고 요거는 토미 수박 떡메모지예요. 아, 취향 요청은 토미랑 여우냥 모찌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계속해서 옐로우 전사 여우냥이랑 과자집 여우냥, 여우냥 러브벤치 떡메는 다 3권씩 준비를 해보았어요. 모찌 노란 침실, 모찌 쿠키, 모찌 달빛 떡메, 인스는 토미 과일 인스고요. 그 인스 같은 경우는 제가 5세트씩 준비를 해보았어요. 토미 생일 파티 인스 5세트, 토미 숲속 산책도 5세트가 들어가고요. 여우냥 과자나라 5세트, 여우냥 레인저도 5세트, 몽구 스윗 디저트도 마찬가지로 5세트가 들어갑니다. 도무송들은 모찌 수박, 도무송도 마찬가지로 다 5세트씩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찌 케이크, 모찌 튤립, 모찌 햄버거, 토미 버섯, 토미 사과즙, 토미 풀립, 토미 노란 케이크, 토미 딸기잼 식빵, 여우냥 사탕, 여우냥 과자집, 그린전사 여우냥, 레드전사 여우냥, 파르페 여우냥, 그리고 요거는 지코님 좋아하는 신상인데 아직까지 이름을 못 정했어요. 그리고 요것도 몽구 신상이고 요렇게 도무송까지 해가지고 하영님의 구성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선아님께서도 마찬가지로 10만원 랜덤박스를 구매를 해주셨는데 취향 요청 없이 해서 3.5배로 들어가는 랜덤박스입니다. 그래서 제가 35만원치를 한번 구성을 해보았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선아님의 구성 영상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wrapping지는 호두과자 B wrapping지 하나랑 몽구 파란 푸딩 wrapping지, 팥팥두부 wrapping지에서 wrapping지는 3세트가 각 100장씩 해서 3세트가 들어가고요. 땅매는 요거는 화각땅매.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량 양도 같은 경우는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안 되어 있는 상품도 있습니다. 원래는 안 되어 있는 게 훨씬 더 많은데 이번에는 제가 좀 되어 있는 상품들이 많아요. 대량 양도를 또 언제 오픈할지는 모르겠지만 다음에 오픈을 한다면 지금보다 그 개별 포장이 안 되어 있는 게 훨씬 더 많다는 점은 구매하실 때 유의 부탁드릴게요. 이번에는 인스는 3세트가 들어갑니다. 땅매도 3세트고 인스도 3세트예요. 꼬시래기, 여우냥, 화이팅 인스, 요것도 아직까지 이름을 못 정했어요. 핑크, 몽구, 버섯나라, 그리고 까미, 공부시간, 도무송들은 5세트씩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보통은 인스랑 도무송들도 제가 덩어리로 해서 포장을 하거든요. 이번에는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데 보통 원래 대량 양도 같은 경우는 땅매랑 wrapping지는 개별 포장이 안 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도무송이랑 인스는 개별 포장이 아니고 덩어리로 포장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마카롱 도무송이랑 간호사 토끼, 몽구, 개구리, 그리고 삐플로 도무송이랑 그리고 몽구 파란 푸딩 도무송까지 해서 이렇게 넣어주고 매미 파란 크레파스, 매미 병아리, 매미짱 도무송도 5세트가 들어가고요. 이 아이들도 신상이 도무송인데 아직까지 이름을 못 정했습니다. 이런 도무송도 각각 5세트씩 계속해서 요거는 잠자리채 소풍 도무송인가 그럴 거예요. 일단 위에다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나당, 야로 큐피트, 핑크 리본, 키린까미랑 해보러 갈래 우표까미, 블루토미, 그리고 꿀벌토미, 이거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런 토미랑 마지막으로 생일파티 토미까지 해서 이렇게 구성 영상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선아님께서는 쿠폰도 사용하셔가지고 제가 포장할 때 쿠폰도 같이 준비해서 나갈게요. 박스가 작아서 박스도 마찬가지로 포장할 때 다른 박스로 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